네 여러분 안녕하세요, 규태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. 놀라셨죠 여러분들? 머리가 갑자기 왜 흰색이냐. 그냥 갑자기 기분 전환 겸으로 염색하고 싶어서 염색을 한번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사무실 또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뒷배경이 왜 바뀌었냐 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무실을 제가 하나 구했습니다. 요즘 최근에 숲방송을 또 많이 진행을 하면서 사무실을 이제 또 하나 구해서 열심히 숲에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 와주시고, 자 오늘은 뭐냐면 10만 구독자 제가 한 4월 초쯤 3월 말쯤에 이렇게 찍었었는데 이제 이벤트를 한다 한다 하다가 좀 미뤄져서 제가 이번에 또 준비를 해봤고 정말 좀 알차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. 자 이벤트 내용은 뭐냐, 일단 스틸 시리즈에서 또 감사하게도 100만원치를 지원해 주셨어요. 그래서 자 여기 보시는 키보드랑 헤드셋 이렇게 제가 또 준비를 해봤는데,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헤드셋이랑 블랙이랑 화이트 중에 고르시면 돼요. 이렇게 일단 제가 4개 가지고 있는 걸로 일단 보여드리는 거고, 이렇게 100만원치 준비를 또 젠3 2개랑 이제 노바5 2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, 근데 이것만 하면 또 여러분들 섭섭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발로란트에서 또 역대급으로 또 나온 자선 세트를 제가 또 사드리려고 합니다. 자 이게 또 좋은 게 또 뭐냐면, 자선 세트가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수익금 50%, 장식상품 수익금의 100%가 임팩트 에셋에 후원하는 기부자 좋은 기금에 이게 기부가 된다고 되어 있는데, 구성이 정말 괜찮아요. 보면 이제 정찰 팬텀에다가 뭐 크라이오 스테이시스 밴달, 그 다음에 뭐 용맹의 영혼 오퍼, 뭐 제로펜 고스트, 플라임 크래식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저는 진짜 오퍼레이터 빼고는 여러분들 다 들고 있을 정도로 1tier 스킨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거를 여러분들 제가 한 두 분 정도 뽑아서 제가 직접 구매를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참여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, 당연히 유튜브 이벤트인 만큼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, 댓글에 이제 뭐 10만 뭐 화이팅 합니다 하면서 여러분 응원의 댓글 한번 또 부탁을 드리고, 댓글에다가 본인 Discord 아이디 적어주시면 되고요. Discord는 여러분들 제가 좀 보여드리면, 자 여러분들 제 Discord는 여러분들 이렇게 트위터랑 유튜브도 연결이 되어 있고 김규태하고 밑에 짝대기 두 개입니다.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 절대로 사칭에 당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저랑 통화를 하시면서 이제 저인 거 확인을 하시고, 그리고 뽑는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생방송으로 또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숲에서 또 진행을 할 거라서 숲 링크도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만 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 이렇게 여러분들 10만 이벤트 준비해봤는데, 요즘 유튜브 영상 정말 열심히 올리고 있고 너무 여러분들 재밌다고 많이 봐주시는데, 항상 또 열심히 하는 김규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좋아요 구독하기 응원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